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9월 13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로 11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두 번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 이겼습니다. 다윗은 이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서 든든하게 서가야 하는데 무엇이 중요한가 했을 때에 이제 법궤가 생각이 났죠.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가져와야 되겠다. 이 다윗성, 이 시온성으로 법궤를 가져와야겠다. 법궤라는 것은 성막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가져오는 것이다. 이 다윗 왕국에 있어서 법궤를 가져오는 일은 그래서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다윗은 마음이 급하죠. 한시라도 빨리 가져오고 싶은 것입니다. 법궤는 지금까지 여기저기 떠돌다가 바알레 유다에 있습니다. 이 바알레 유다가 이 블레셋 지경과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위험하죠. 언제라도 블레셋이 쳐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옮겨야 되겠다. 다윗은 나름대로 이 궤를 가져오려고 수레를 새로 깨끗하게 제작을 합니다. 새 수레를 준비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데 새 것으로 해야지. 그죠? 이 마음은 좋은 마음이죠.
그리고 여기에 인원을 3만 명이나 동원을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백성들이 알았을 것입니다. 이 새로운 수레에다가 법궤를 싣고 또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 수금, 비파, 소고, 양금, 제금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연주를 하면서 이동하는 것이죠. 이 보는 사람들은 가슴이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하고 성대한 이 법궤 이동식 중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새 수레에 법궤를 싣고 그것을 소가 끌고 가는데 소가 뜁니다. 그러니 수레가 덜컹하면서 법궤가 땅에 떨어질 뻔하죠. 그런데 그것을 웃사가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잡습니다. 좋은 마음이죠. 그냥 보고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런데 그것을 잡은 웃사가 죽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좋은 마음으로 했지만은 말씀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열심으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바르게 하는 것이죠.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입니다. 무엇을 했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걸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세상에서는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해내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지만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수단과 방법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성취하고 이루는 것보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본래 민수기 말씀을 보면 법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 그 법을 알려주셨었습니다. 일단 그것을 옮길 수 있는 사람은 고핫 자손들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옮기던 자는 그 법궤가 있던 그 집의 아들 웃사 아효, 이 고핫 자손들이 아니죠. 또 옮기는 방법도 수레에다 실는 것이 아닙니다. 어깨에 메고 법궤를 옮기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요, 그렇게 이미 율법에 알려주셨었습니다. 왜 말씀 말씀하고 하나님께 묻던 다윗이 이런 실수를 하게 되었는가? 사무엘이 죽은 후에 바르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지만 무지했던 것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습관대로 가는 것, 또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나르는 방법이 수레로 나르는 것이었는데 맨날 그걸 보다 보니까 그냥 법궤도 그렇게 나르면 되겠지. 그런데 좀 깨끗하게 새 수레로 하면 되겠지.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자연스럽게 그렇게 선택하고 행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말씀에 깨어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드시 습관을 따라가고 관습을 따라가고 하던 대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다면 우리는 더욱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열심으로 순종하기에 앞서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사모합시다. 분명한 뜻을 알고자 애를 씁시다. 그래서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